어떤 말이든 자유롭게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는 문자 소개 코너 프리선언. 사과 워치를 샀더니 스트랩이 자꾸 눈에 들어오네요. 오늘 투명 스트랩부터 벌써 3개나 샀습니다. 투명 스트랩이 있나요? 저희 메인 작가도 지금 하고 있는데 과하네요.
오, 예쁘다.
저희 메인 작가가 한 거는 항상 남들이 알아봐주길 원하는 저 구매 욕구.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이거 사실 줄질하는 맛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워치는. 예, 줄 종류가 굉장히 많고 제 거도 그 분리하는 곳이 없어요. 딱 하나. 그래가지고 이건 사이즈를 재서 구매를 해야 되는 걸 하고 있고요. 자, 흐린 오후님. 6개월 동안 너무 바빠서 웹툰을 하나도 못 봤는데 이제야 바쁜 일이 마무리됐네요. 그제부터 6개월 밀린 웹툰 보는 중인데 봐도 봐도 끝이 없어요. 0191님, 마스크를 하도 오래 끼고 있었더니 귀에 물집이 생겼네요. 귀 때문에라도 더 큰 마스크를 껴야 될까 봐요. 그럴 수 있죠. 저도 지금 그래서 그 마스크 뒤에 이렇게 마스크 줄을 잡아주는 스트랩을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통수에 이렇게 껴놓고 있는데 귀가 참 안 아프고 좋아요. 목살 쪽에 이렇게 파묻혀 있습니다. 이게 웃긴가요? 이거는 필수품이에요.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 줄이 귀 뒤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되게 아파요. 하루 종일 마스크 쓰셔야 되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 까만색으로 예, 있고요. 채팅창에 돼지 목줄이라고 하신 분이 있고. 프리선언이었습니다. 왜 웃니? 마이크 안 열렸는데 왜 이렇게 분량을 채워요?
아니, 제가 이 짧은 시간 동안 몇 개를 발견했는데, 우선은 그 자랑했던 마이크 스트랩, 네.
예. 네네. 마스크 스트랩.
아, 마스크 스트랩. 뒤에 뭔가 두둑히 뭔가 <laughs> 볼록 튀어나와 있었어.
뭐가 튀어나와요? <laughs>
<laughs> 마스크 스트랩 밑으로 뭔가 밑이 볼록하게.
아, 사람은 누구든지 뒷목을 이렇게 접으면 접힙니다. 윤태진 씨 접어보세요. 예, 접히잖아요. 다 접혀요.
이건 아닌데요.
이게 왜요?
아니, 그게 너무, 아니, 뭔가 이렇게 포동포동해 보여가지고, 네, 그래서 웃음이 터졌던 거고요.
<laughs> 더블 패티? 더블 패티? 예.
네.
저 패티 삽니다라고 하신 분 차단해드리고, 예.
<laughs> 그리고 배디는 그 바지만 고무줄 바지 입는 게 아니라 이 시계에도 스트랩도 고무줄이네요.
고무줄이 미래예요. 고무줄이 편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여러 가지가 웃겨가지고.
<laughs> 손목 밴드도 고무줄. 아, 이거는 비싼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심지어 가장 비싼 줄입니다. 예.
아, 맞는 게 없어서는 아니죠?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손목과 발목은 가늡니다. 가늘어요.
아.
자, 몸빼 워치라고 하신 분 있잖아요.
<laughs>
이거 저기 사과 업체에서 고소 들어갑니다. 몸빼 워치?
아니, 근데
이게 얼마나 신소재인데요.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서 그래서 웃음이 터졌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 줄도 이거 하나 드릴까요?
<laughs>
저 여러 개 있습니다.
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네.
아, 나는 얼굴이 작다?
아, <laughs> 저는 괜찮아요. 네.
아, 이거 진짜 편해요. 오랫동안 하루 종일 쓰셔야 되는 분들은 귀가 아플 수밖에 없고 머리가 크면 저런 불편함이 있네라고 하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 모두가 흉내냈던 성대모사. 어이, 용녀, 용녀. 어이, 성재, 성재. 어이, 장인어른 왜 그러세요? <laughs> 비슷했다.
누가 그래요?
<laughs>